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십팔 단지 이천십팔 년식 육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마을 삼 단지 이천십팔 년식 천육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세종시 조치원읍 침산리에 위치한 욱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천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십육 단지 에듀그린 이천십오 년식 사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세종시 아름동에 위치한 한신엘리트파크 범지기구단지 이천십오 년식 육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삼십이. 세종시 종촌동에 위치한 가재마을오 단지 이천십사 년식 천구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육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마을 육 단지 이천십팔 년식 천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삼 단지 호반베르디움 이천십사 년식 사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세종시 대평동에 위치한 해들마을 이 단지 이천십팔 년식 삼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칠백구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세종시 대평동에 위치한 해들마을 사단지 이천십팔 년식 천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세종시 조치원읍 죽림리에 위치한 조치원 신동아 파밀리에 이천팔 년식 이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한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이 단지 퍼스트프라임 이천십일 년식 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구백오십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세종시 조치원읍 신흥리에 위치한 조치원 신흥리 편한세상 아이 이천팔 년식 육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삼 단지 퍼스트프라임 이천십일 년식 구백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호리올마을 사 단지 센트럴파크 이천십칠 년식 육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세종시 소담동에 위치한 세샘마을 구단지 중흥 에스클래스 리버뷰 이천십육 년식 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십오 단지 중흥파크뷰 이천십오 년식 삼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세종시 소담동에 위치한 세샘마을 삼 단지 모아미래도 리버시티 이천십육 년식 천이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세종시 대평동에 위치한 해들마을 삼 단지 이천십칠 년식 삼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일 단지 퍼스트프라임 이천십일 년식 팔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이십 단지 호반베르디움오차 이천십오 년식 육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세종시 종촌동에 위치한 가재마을 육 단지 이천십육 년식 삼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삼 위. 세종시 반곡동에 위치한 수루베마을 일 단지 이천십구 년식 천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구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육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천마을오 단지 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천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세종시 조치원읍 죽림리에 위치한 조치원 죽림자이 이천팔 년식 천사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세종시 대평동에 위치한 해들마을 육 단지 이천십팔 년식 팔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육 단지 중흥 에스클래스 프라디움 이천십오 년식 팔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사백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세종시 반곡동에 위치한 수루베마을 육 단지 이천십구 년식 팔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호려울마을 일 단지 대방노블랜드 이천십칠 년식 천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백팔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마을 사단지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마을 십구 단지 이천십구 년식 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사단지 대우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삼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세종시 금남면 용포리에 위치한 두진리버빌 이천 년식 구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사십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이 위. 세종시 조치원읍 남리에 위치한 다원파크리안 이천삼 년식 삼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세종시 조치원읍 신흥리에 위치한 신흥주공 천구백구십구 년식 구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